아, 오늘 바람이 많이 부는데요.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. 아, 저 앞에 오른쪽에 보이는 건물인 것 같습니다. 곧 도착해 볼게요. 아, 네, 드디어 도착한 것 같습니다. 아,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들어가 볼게요. 아, 야, 박정희 대통령의 생가라고 하기에는 어, 너무 평범한 그런 오래된 주택입니다. 들어오자마자 어, 두 분의 아, 사진이 게재가 되어 있군요. 한번 들어가 볼게요.
어디에 쓰실 거예요?
아, 제가 지금 여기 어, 주택 안에 들어왔는데요. 이 안에 이제 그 안내를 해주시는 분이 계세요. 그래서 뭐 잠깐 간단하게 어, 설명을 해주신다고 합니다. 한번 말씀 들어볼게요.
이 집은 일제시대인 천구백삼십이 년도에 그, 그 당시 지금으로 말씀드리면 대한주택공사와 같은 그런 기구, 기관에서 그 사대문 밖에 문화주택이라는 집으로 지어서 분양을 한 집이에요.
네. 네. 네.
아, 이런 집을 이제 박정희 대통령님께서 천구백오십팔 년 그 오월에 매입을 하셔가지고 사시다가 천구백육십일 년 팔월까지 사셨고, 이제 국가재건 최고회의 의장이 되신 다음에 관사가 생길 때까지 여기서 삼 년 삼 개월을 사신 집입니다.
아, 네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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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여기서 실제 거주를 하셨었군요.
예, 삼 년 동안 하셨습니다. 삼 년 삼 개월인데 이제 뭐 군 생활이니까 뭐 객지에도 계실 수 있을 수도 있고 사실 수 있겠죠.
아, 네, 네. 네네. 네. 아, 여기 지금 보는데요. 어, 예전 대통령이 살았던 집이라고 하기에는 굉장히 조금 평범하기도 하고, 그리고 굉장히 그 좀 평범한 뭐 그런 집인 것 같아요. 여기 평상시에도 좀 많이들 보러 오시나요?
저는 그 일요일하고 토요일에 네 시간 정도만 나오는데요.
네. 네네.
제가 이렇게 안내를 할 동안에는 한 이십에서 삼십 명 정도는 꼭 다녀가셨습니다.
아, 여기가 또 방이 있네요.
들어가는 여기는 그 예전에 부엌이었는데 그 영, 그 영상실로 바꿔서 이렇게 이제 그 육십일 년도 그 당시에 그 대한뉴스와 잡지 이런 것들을 전시하고 있는 공간입니다.
네. 아, 네. 네네. 네. 아, 정말 오래된 주택 그 느낌 그대로 보존이 잘 되어 있네요.
군사혁명위원회는 방송을 통하여 군부가 걸기한 것은 부패하고 무능한.
선생님, 이 방은 어떤 방인가요?
이 방은 안방으로 그 여사님께서 주로 예, 쓰시던 방이에요.
네. 아, 육영수 여사님이.
재봉틀도 있고 뭐 화장하는, 화장 거울도 있는, 있습니다.
아, 네네. 지금 현재 여기 남아있는 이런 소품들은 전부 다 그러면은 실제 사용하다가 남겨놓으신 그런 것들이군요.
네, 그렇습니다. 그리고 이건 그 서울시에서 일반 문화재로 관리하고 있는 물건들입니다.
어, 네. 아, 정말 감회가 새로운데요. 이런 거를 볼 수 있어서.
충청북도 이경영 여사의 일남 삼녀 중 둘째 딸로 태어나셨습니다.
아, 아, 여기 이 육영수 여사님이 배화여고를 나오셨나 보군요.
환경에서 성장하셨.
아, 여기 오니까 정말 그 옛날에 그 육영수 여사님의 이런 그 프로필까지도 이렇게 그 전시가 되어 있는데요. 보니까 정말 감회가 새롭고, 어, 옛 기억이 정말 새록새록합니다.
야, 선생님 여기는 무슨 방인가요?
여기는 그 박정희 대통령님의 자녀 세 분이 쓰시던 방입니다.
아, 그러네요, 여기. 어, 아들 박지만,
이 집에서 박지만만 태어나고 두 따님은 다른 데서 태어나서 여기서 처음 자랐습니다.
박근령. 네. 아, 어, 옛날에 뉴스에 나왔던 그런 것들이 여기 다 있네요. 아, 이 방은 약간 좀 분위기가 좀 독특한데 이 방은 어떤 방인가요?
이 방은 박정희 대통령님께서 서재로 쓰시던 방입니다.
네.
왼쪽에 보시면 박정희 대통령 연보가 나와 있습니다.
아, 아, 예, 그러네요. 천구백십칠 년, 천구백칠십구 년. 아, 이 제복은 실제 입으셨던 옷인가요?
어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와, 투스타. 어, 대단한데. 이 책상에서 이제 뭐, 어, 업무도 보고 뭐 그러셨었나 봐요.
네. 밖에를 보시면 라일락 나무 두 그루가 있는데 그 박정희 대통령님이 저 향기를 매우 좋아하셔가지고 그 여사님께서 이렇게 두 그루를 심었다고 합니다.
네네. 아, 네, 그러네요. 네.
저도 봄에 피었을 때 한번 다시 한번 와보고 싶은 마음이 들고 있, 들어, 듭니다.
아, 아. 이거가 지금 박정희 대통령 그 필체, 실제 필체인 건가 봐요. 아닌가요? 잘 모르겠네, 이거는. 아, 여기 어느 선생님의 일기로 되어 있군요. 아, 어, 선생님 오늘 여기 이 박정희 대통령이 이 청와대로 가기 바로 전에 삼 년간 기거를 했었던 주택이라고 해서 와봤는데, 아, 굉장히 이 관리도 잘 되어 있고, 그리고 이 어떻게 보면은 이 오랜 그 시간을 거슬러 올라와서 현재 살고 있는 사람들이 박정희 대통령의 그 옛 시절을 한번 돌아볼 수 있었던 그런 시간이 되었던 것 같아요.
오늘 어, 설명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어, 이 영상이 어, 뭐 이런 곳을 아마 조금 보고 싶어하는 많은 분들에게 궁금증 해소 내지는 어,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설명 감사드리고요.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